안녕하세요, 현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메디아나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자, 메디아나 너무나 좋은 위치 이제 서서히 다가왔기 때문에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고 있습니다. 메디아나 너무나 좋은 위치에도 있고, 자, 만원까지 찍은 다음부터 밑으로 쭉 빠지고 있죠. 사실은 더 많이 갔어야 돼요. 더 많이 갔어야 되고 이슈 재료 너무나 좋다. 그런데 전반적으로 에이아이 테마가 좀 죽고 있을 뿐더러 더군다나 지금 증거금 백 퍼센트가 걸렸단 말이죠. 지금 키움증권이 지난번 주가 조작 사태에 의해서 본인들이 크게 손해보지 않았습니까? 마이너스 오천억 이상 손해를 봤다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본인들이 또 작전주에 물려가지고 상폐되거나 정지되면은 곤란할까봐 조금만 올라갔다면 바로 증거금 백 퍼센트 때려버린단 말이죠. 그러다 보면 매수세가 미친 듯이 줄어요. 이렇게 밑으로 쭉. 만약에 여기서 증거금 백 퍼센트가 아니라 증거금 사십 퍼센트였으면 갭 시작한 다음에 다시 한번 미친 듯이 올린 다음 빠졌을 텐데, 시작하자마자 다음날 아침에 증거금 백 퍼센트 되다 보니까 놀래가지고 바로 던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즉 상승 동력은 살아, 상승 동력은 살아있는데 투심을 모으기 위해서는 약간 이런 키움증권 측의 정책 변화 좀 필요하다라고 보여지고, 우선 그런 부분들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요. 메디아나의 재료, 수급 아직도 살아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어떤 부분입니까? 이러한 고점 라인, 자, 너무나 좋은 구간, 이러한 구간들 매집봉 계속 만들어주면서 기준봉 만들어줘 뚫어 올린 자리 거래량까지 터트려줬잖아요. 그렇다면 이렇게 뚫기 어려운 자리를 뚫어줬다. 자, 이런 막강한 저항이 막강한 지지가 되는 그런 자리가 왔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자, 지금부터는 서서히 모아간다고 하면 추가적으로 반등도 노려볼 수 있을 거고, 그래서 추가적인 신규 세력 입장에서는 이 기회 노려보시면 좋을 거고요. 내 평단가가 너무 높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이 구간대부터 조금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조만간 반등 한번 줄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에 와, 십이월 같은 경우는 테마의 선순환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어요. 지금 이차전지 전고체 쪽으로 한번 가고 있고요. 자, 정치 테마주가 지금 전반적으로 휩쓸고 있는 장에서 신규주뿐만이 아니라 그 다음은 원전 테마, 그 다음은 다시 한번 에이아이, 로봇 계속해서 돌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현재 에이아이 테마주 쪽을 살짝 관심이 식을 때부터 우리가 모아가야 추가적인 반등일 때 크게 먹는다 이거죠. 자, 이런 부분들 수급과 함께 같이 알아보시겠습니다. 자, 그에 앞서서 안내 말씀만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어느덧 십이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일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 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 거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십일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육십오 퍼센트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십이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십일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네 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씨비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오백이십삼 퍼센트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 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칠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백칠십에서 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팔백억, 자본 총계는 삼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후진 부착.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오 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십이월에서 일월 최소 못해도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씨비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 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 더욱더 확실히 보이실 텐데 어떻습니까? 개인 쪽에서 지금 팔고 있는 수급들을 지금 외인들이 지금 싹 다 사 모으고 있습니다. 자, 외인들은 손해보는 짓거리 한다 안 한다? 절대로 안 한다. 외인들 같은 경우 어떻게든 고점에 팔아먹거든요. 자, 십이월 육일 한번 보실게요. 십이월 육일 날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살짝 올라와주고, 자, 이 고점 올라오니까 밑에서 바닥권 잡고 올라오니까 때려버린다는 거죠. 그죠? 그러면 밑에 다시 한번 잡는다? 즉 올라올 때까지 자신들은 물량 모으고 올라올 때 다시 때리겠다는 거니까 지금부터는 같이 우리가 이런 외인 수급과 함께 같이 움직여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리고 지금 개인과 외인 수급, 개인 계좌와 외인 계좌를 이용해서 지금 차트 모양을 만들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도 철저하게 같이 움직여줘야 되겠는데요. 셀바스 쪽에서 인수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셀바스가 같이 움직일 거예요. 하지만 셀바스 튄다고 하면 미친 듯이 튀지 않습니까? 같이 움직이고 얼마든지 재료 엮을 재료 넘치고 차고 넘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면서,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조금 조정 필요해 보이고 연말까지 에이아이 이슈보다는 반도체 쪽으로 조금 쏠릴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조금 길게도 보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자, 기본적으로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갈지 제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십오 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